어디로 가죠?
좋죠.
아, 여기 뜨집? 뜨집 많이 오던 것 같은데. 괜찮나요?
아, 뜨지 많이 오죠. 그건 저 진짜 싫어합니다.
근데 왜,
경쟁전에서 바로 죽을 수 있는 데는 안 가고 싶거든요, 개인적으로.
아,
1집
한 팀 왔어요?
1팀,
뜨집에 한 세 팀 왔네.
팀, 아직 갔어요.
그러니까 저는 들어가면 바로 죽는 졸아서 안 되라니까요.
그러니까 우리 갔으면 네 팀이었어요,
무서워 죽겠다, 거기를.
나
우리까지.
경쟁 불법 고플레 5까지 완.
갔으면.
아, 내가 여기 털었구나.
여기 애들 내리긴 내렸죠, 근데 이제.
예, 예, 내렸어요. 한 팀 내렸어요. 내리는 거 봤어요. 일단 애들은 안 보여요. 어디 갔는지. 없는데, 안 보이는데. 아, 삼가방 많다.
많다고요?
뭐 상관없.
예, 여기 삼가방. 지금 요 집 있거든요. 삼가방. 찾으셨어요?
그렇군요. 남는군요.
아니요?
오른쪽 방에 있어요. 못 찾으시는 것 같은데 일로 오세요.
빨리.
아까 제가 이쪽에서 반 이쪽인가 보다. 여기 아니면 앞에 밑에 밑에 밑에.
네.
여기 있잖아요. 여기 여기 여기.
집사님 근데 티어 차이가 나도 같이 경쟁을 돌릴 수가 있나요?
오케이, 오케이. 감사합니다.
베릴 먹었나요? 안 먹었죠? 제가 먹겠습니다.
아니, 안 먹었어요.
베릴은 몇 층에 있어요?
2층인가 1층인가서.
이게 2층 건물인데 2층인가 1층인가? 오케이. <laughs> 1층에 있네. 확인.
오케이.
In circle 아닌가요? 아웃 서클이구나. 갑시다, 이거. 아, 나 진짜 카고팔을 쓰고 있네.
앞쪽에서 소리 났었어요.
미라마 저 탔다, 너 탔다, 탔다. 저분 탔다.
뭐라고요?
분명 간다, 저.
일로 오는 거 아니잖아요.
아, 반대로 갔어. 아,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. 그냥 갑시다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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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갑자기 유튜브도
저 여기 내려주세요. 거기 탈게요.
어디?
어우. <laughs>
올.
뭐야, 다 왔어요?
괜찮아요. 살짝 쳤습니다. 살짝. 발톱 나갔어. 어디로 가실 건가요? 아니, 어디 들어갈 거예요?
우리 waypoint대로 따라가면 돼요.
종착지가 어딘가요?
3번 3번이래요.
들어가야 돼요.
왼쪽에 차.
1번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.
왼쪽에 차 있었어요. 조심.
하트스키스님 어서오세요.
그쪽에 위에 방금 차 올라간 것 같은데. 조심.
예, 예. 그래서 저 지나갔었어. 차소리, 차소리, 차소리 없어요.
나 처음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온다.
확인.
차소리구만. 바로 앞에.
야, 여기. 안 해.
밑에.
어딨어요, 이거?
밑에, 밑에.
어딨어요?
밑에, 밑에, 여기. 1번 핑 쪽. 밑으로 내려갔을 수도 있어요.
1번 핑?
예.
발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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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견.
발견? 4번 발견? 몇 번 발견? 2번 발견?
언더, 언더, 언더. 언더, 언더.
확인. 여기, 여기 앞에, 내 앞에. 기절.
나이스.
와, 미쳤다. 이거 탄밖에 안 돼.
조심, 조심.
뭐, 내가 먹고 있어요?
오른쪽, 오른쪽에서 쏜다, 오른쪽에서.
스르륵이 안 보이는 게 아니고.
사람이 오르막인데?
또 있어요?
앞쪽.
그런가 봐요.
여기, 여기, 여기. 담벼락.
올라간다. 이쪽에.
담벼락.
차 갖고 오세요, 일단.
갖고 오세요, 4번님.
네.
차 갖고 오세요, 둘 다.
뒤에 차 있잖아요, 뒤에.
네, 알아, 알아, 알아.
그 언덕 끝자락에.
얘네 여기 있어가지고.
이번에 던져 주세요. 4번 던져라.
이렇게 저희 앞으로 뛰고 있을게요, 일단 그냥. 천천히 하세요.
아, 두 방.
4번님 타세요.
네, 저기 있어, 여기. 기다려.
여기 있다, 있다. 바로 앞에.
저 담벼락에 있어, 담벼락. 나이스.
컷. 진짜 애매하게. 자기장이 나보다 느려.
슬슬 못 찾아요.
그냥
이거 오른쪽 먹을까요? 오른쪽 능선?
아, 예, 예.
여기 차, 앞에 버기.
앞쪽에 있다. 우리 도로가로 달려, 도로가로. 아니, 살리면 안 되지.
자, 혼자.
도로가로 가야지. 애가 있는데.
누가 히읗 하면 뇌절.
두 명, 두 명.
사람, 아니, 운전대 줘, 운전대 줘.
네, 두 명.
아, 아파, 아파.
양각 벌려요. 각 벌려요. 각 벌려요.
아, 아파.
각 벌려주세요.
잘한다. 아이고, 연막도 없는데, 씨.
그냥 들어가야 될 수도 있고.
아, 내 뚝배기.
님들 살 수 있어요?
다.
어디서 쓰는 거지? 아니, 설명 살리고 싶었는데,
뭐야, 와, 내 또. 안 먹었습니다.
타세요.
네.
타세요. 얼른.
아, 잠깐만.
막히는데.
아프다.
오, sorry. I'm sorry, baby.
뒤에도 왔다. 지혜 팀. 사운드.
I'm so sorry. 여기, 여기, 바위.
얘는 또 미니야.
여기 집인데도 있어.
얘는 또 미니인데?
아, DMR 아닌데.
드루 피어리 님 어서오세요.
뚝배기 좀.
에이, 또 배, 나가야 된다, 아닌가?
뚝배기 없어. 이거라도 먹어야지.
DMR 없어요?
뚝배기랑 갑바 먹어야 돼. 저 뚝배기랑 갑바 좀.
잠깐만요.
저 일단 템 좀 먹을게요.
아, 다 깨졌네.
이건 뭐야?
차 타면 안 될 것 같은데.
차 타고 넘어가야 돼, 우리 이거. 저 반대편 언덕 잡아야 돼. 같이 타고 가야 되는데.
잠깐만요. 네, 기다려주세요. 다 타면 그때 같이 풀로.
쟤네 시동 걸었다.
안 타요, 4번님?
타면, 안,
네, 시동 걸었어, 얘네.
가시죠, 이제.
됐다.
보급.
와, 이게 안 맞는다고?
내 앞에.
나이스.
왔다. 두 명. 두 명, 두 명, 두 명 잡아줘야 돼.
나이스.
두 명, 두 명.
한 명 또 있어요.
아, 한 명 더 있어.
돈다.
내 앞에. 나이스. 저 좀 살려주세요. 저희 갑바 있으려나? 보급에?
맛있다,
아, 털렸구나, 이거.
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일단.
<clears throat> 보급 앞에, 보급. 150 방향.
그러면,
사양.
집 있는 데 있구나. 조심. 저기 뛴다.
쏜다.
올라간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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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나만 안 보여? 어디, 어디?
SE 방향.
4번 핑?
SE, SE.
4번 스마트 핑.
그냥 갈까요, 자기장? 저 가야 되는데 이제 아파요, 이거 자기장.
네. 저기 절로 가자.
근데 아픈데, 이거. 우리가 어디로 들어가야지 안 아프게 안 맞고 있을 수 있을까?
일단 들어오세요, 이번에 빨리 오세요.
씨발. 아니, 차 소리 그만, 씨, 아, 이거 쏜다.
오른쪽 쏜다.
Go, go, go.
차, 타, 타, 타. 타, 이거.
금방.
바로 타요. 빨리 타.
빨리 타라고.
타, 타, 타. 측면으로 쏠게, 이거. 지금 저 측면으로.
여기 담배, 여기 능선, 능선, 요 앞에 능선. 집 있는데. 일로부터 일로, 일로, 일로.
집 있는데?
4번, 4번, 4번.
어디, 어디, 어디.
요 나무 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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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, 어디, 어디.
여기입니다.
여기, 여기, 타. 한 명인가, 한 명?
이쪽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조심.
10명이면, 여기도 있다는데.
웬만하면 쏘지 말아요, 우리 위치, 위치.
있다. 우리가 쏜 거 아니에요.
아, 예.
우리가 쏜 거 아니에요.
그러니까, 얘기하는 거예요.
우리 불린 거예요.
안 쏘는 게 나아.
아, 일단, 아, 쏘지 마.
Nice. Nice, nice.
기절, 기절.
아, 나이스, 나이스.
라스트 거였어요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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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네, 쏘는다.
여기.
어디, 어디.
아까 우리 왔던데. 이쪽 언덕 위. 4번 핑. 한 명이야, 한 명.
어디.
뛴다. 내려간다. 왼쪽으로.
나올란다. 연막 가요, 쟤.
어, 여기. 어. 확인.
연막 가요. 연막 가요, 쟤.
내가 뒤로 깔았,
두 개. 연막 두 개 깠어요.
3개. 저 파인애플 있는데.
옆집에도 있는데, 여기? 왕관집 들어간 것 같아요.
간다.
가비. 연막 안에.
네. 1번? 2번 안 쓰는 게 나을 수 있는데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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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왕관집만 보면 돼요.
두 개.
집에 있어요, 왕관집에?
그런 것 같아요. 아까 전에 봤을 때 왕관님이었어요.
치킨각이다.
내려왔다.
창문 끼고 나간대요, 얘네가.
아이스위저드님 어서오세요.
어.
키토파워님 어서오세요.
지네가 나와야 돼, 그거 이제.
에버코스텔로님 어서오세요. 코르타나님 어서오세요.
저 일단 이 핑, 반 잡아놨고요.
조인테포님 어서오세요.
오케이.
제가 여기 길 막을게요. 반대쪽만 봐줘요.
네, 3대 3대, 3대 3.
우와, 이거 뭐야.
하나 기절.
2대 3대 2네. 나와야 된다, 이거.
조심 조심. 담벼락에 있을 것 같아. 살리나? 나이스!
아,
나이스.
수고하셨습니다.
나이스.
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